오늘은 하점면 망월리에 나와 있는데요. 아, 강아지도 몇 마리 보이고 들어오는 길이 약간 좁아요. 길이 들어오는 길이 약간 좁은 게 문제라 어, 나중에 이제 뭐 수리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어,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도로로 되어 있기는 한데 사람들이 다니고 좀 위에 뭐, 뭐 집도 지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 길을 통해서는 어, 건축은 다시 못한다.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 근데 뭐 사실 리모델링을 뭐 하는 수밖에 없는 또 위치에 집이기도 해요. 기름 보일러로 보이고 마당에 수도 빼놓으셨고 어, 건축 연도가 칠십 년도로 나와 있는데 정확한 건축 연도가 안 잡혀 있다 보니까 어, 그 전에 지어졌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이 정화조가 묻혀 있는 걸로 보이고 뒷마당이 이렇게 뒷마당이 이렇게 문으로 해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한 백십팔 평, 백십팔 평이니까 대지가 이렇게 작은 집은 아니에요. 서까래도 튼튼하게 살아 있습니다. 막 무너지거나 이런 것들은 보수를 한번 하신 것 같아요. 보수를 하신 것 같고 샤시는 새로 하신 것 같고요. 이게 사실 매입하셨던 금액보다 더 싸게 내놓는 물건이다 보니까 어, 세컨하우스나 이런 걸로 쓰실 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위에 뜯어보면은 아마 어, 목조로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목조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목조 상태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어, 샤시하고 도배하고 장판하고 이런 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싹 수리를 어느 정도 하시고 음, 더 거주를 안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기존에 일억 육천팔백에 거래된 걸로 거래 내역이 뜨는데 어, 지금 일억 오천에 나온 거니까 손해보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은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저쪽 들어오면서 봤던 앞마당은 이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가 뭐 출입구이자 거실이자 방이자 뭐 이렇게 주방이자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메인 거실이 될 것 같고요. 이쪽과 어, 이 옆쪽이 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딱 남향이 돼 있고요. 중정자로 디귿자 모양으로, 어, 전통 한옥을, 어, 보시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샤시를 안 하시고 옛날 그 분위기를 그대로 살려 놓으셨네요. 이쪽에 조그맣게 또 방이 있고, 참 아담 사이즈의 또 농사 지시고 이러시느냐고 또 쓰셨나봐요. 여기도 이렇게 방이 하나 있네요. 그러니까 저쪽 생활, 저쪽 방에서 생활을 하시느냐고 이쪽은 리모델링을 샤시까지는 안 하신 것 같아요. 도배 장판까지는 해놓으셨는데, 어, 크게 사용하실 일이 없으셨지 않았나 싶네요. 아, 오래된 건물치고는, 어, 보들도 잘 유지되어 있고, 어, 조금만 꾸미면, 어, 굉장히 좋은 아지트가 되지 않을까. 일억 오천 가지고 백십이 평에 건물이 약 한 스물아홉 평, 서른 평에서 조금 빠지는 것 같은데, 야, 요런 아지트 잡아놓는 거는 행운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께 바로 매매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하점면 망월리예요. 망월리. 아주 조용한 동네이기도 하고, 어, 하나도 시끄럽지 않은 동네. 저는 이제 사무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상 망월리에서 이가이버였습니다.